자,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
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불타는 장미단 신동가요제에 나왔던 김주은입니다. 오늘 이렇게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큰스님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요즘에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해서 감기 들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감기 기운이 조금 있어서 네, 오늘 살짝 목 상태가 안 좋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 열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바로 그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. 그 다음 곡은 진성 선생님의 울엄마 준비했습니다. 아시는 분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
우리 엄마 날나 걱정 태산이 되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소리에 눈가에 맺히시네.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던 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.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반 들였네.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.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던 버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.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번 그렸네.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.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그 머리 가슴에 그렸네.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그 머리 가슴에 한번 그렸네. 세월 비켜 부디 가옵소서.
감사합니다. 아, 목소리요?